반갑습니다. 어, 향수 이야기하는 쎈스쟁이라고 합니다. 자, 오늘은 향수 잡담을 할 생각인데요. 그냥 뭐 말 그대로 잡담이고 구독자분들과 뭐 이런저런 이야기하고 싶어서 어, 찍어보려고 합니다. 음, 오늘 제가 이야기하고 싶은 꼭지는요, 바로 인공지능 에이아이와 향수에 대한 이야기인데요. 아주 광범위한 주제죠. 어, 뭐 그래서 뭐 제가 뭐 어떤 결론을 짓거나 뭐 매듭을 지을 수 없는 이야기고, 뭐 그냥 이런저런 이야기를 해보고 생각해보면 재밌을 것 같은 주제인 듯 합니다. 자, 여러분 혹시 이 그림 보신 적 있으실까요? 음, 미국 한 미술전에 출품된 작품인데 인공지능으로 제작한 그림이라고 합니다. 음, 이 그림은 우승까지 차지하면서 논란이 일어났었죠. 어, 인공지능이 만들어낸 그림이 인정되는 걸까요? 어, 이 그림 외에도 뭐 인공지능이 그 그린 그림들은 아주 많이 있습니다. 아, 이건 프랑스 혁명을 주제로 인공지능이 그린 그림이라는데 어, 꽤 멋있다는 생각이 들거든요. 음, 제가 뭐 미술적 소양이 깊은 건 아니지만 인공지능 그림들을 계속 찾아보면서 느낀 건 어, 잘하네, 멋있다라는 생각이었습니다. 아, 그리고 어, 에이아이가 작곡한 음악들도 정말 많이 있던데 제가 이번 편을 짜면서 들었던 인공지능이 만들어낸 음악들도 한번 들어봐 보시길 권해드릴게요. 어, 더보기란에 제가 링크 달아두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사 차 산업혁명 시대가 도래하면서 어, 인공지능 에이아이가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발전을 하고 있다는 이야기들 다들 많이 들어보셨을 거라 생각합니다. 어, 뭐 사람보다 정확하고 빠르고 이런 건 이야기할 필요도 없겠다. 그죠? 음, 그래도 예술 분야만큼은 인공지능이 넘볼 수 없다라는 이야기들이 많았었음에도 불구하고 시각적 그림이나 어, 청각적 음악계에서는 여러 가지 인공지능이 만들어낸 작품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고 또 계속해서 논쟁이 되고 있습니다. 아, 자, 그렇다면 이 후각적 예술의 세계, 조향, 향수의 세계에서는 어떨까요? 음, 제가 오래전에 리뷰를 했었던 그 에이아이가 만들어낸 향수들 혹시 보신 적 있으실까요? 심라이즈라는 회사와 아이비엠이 합작해서 필리라라는 인공지능 조향사를 만들어냈고 그 결과물은 이 향수들이었죠. 참고로 이 향수들을 만들 때 데이터베이스에는 이백만 개 이상의 향수 포뮬러가 포함되어 있었다고 합니다. 아, 기존 포뮬러들의 그 데이터, 거기에 인구 통계학적인 자료들까지 더해서 나온 향수라는 거죠. 자, 그런데 이 제품들이 사실 큰 인기를 끌지는 못했죠. 어, 그 부분도 어, 시사하는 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 음, 어쨌든 어, 이런 기존 향수들의 포뮬러, 산업 동향, 인구 통계학 자료들, 원료들, 이런 방대한 데이터베이스를 통해서 인공지능을 학습시키기 때문에 데이터 싸움에서는 인간이 무조건 뭐 질 수밖에 없겠죠. 하지만, 하지만 우리는 감정을 가지고 있고 그걸 토대로 창의성이라는 포인트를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에 인공지능이 만든 향수 뭐 그냥 그거 머신러닝해서 데이터 조합해서 뭐 그렇게 만든 거 아니야? 창의성 없지 라고 생각이 들기도 했었어요. 아, 그런데 알고 보니까 이 향수를 만들 때 인공지능이 푸제르 어코드에서 항상 발견되는 그 쿠마린의 단맛을 표현하기 위해서 fenugreek이라고 하는 그 호로파를 사용하는 모습을 보여줬다고 하고, 유사한 향기를 낼 수 있지만 조금 더 안전 및 규제 표준에 준수하는 대체 재료를 제안하는 등 인공지능도 창의성을 낼 수 있다라는 걸 증명하기도 했다고 합니다. 근데 참 무섭고 재밌는 이야기들인 것 같아요. 어, 계속해서 인공지능이 발전하면서 광범위한 상업적 호소력을 가진 그런 대중적인 향수들도 만들 수 있겠고, 소수만을 위한 정말 유니크한 향기를 만들어낼 수도 있지 않을까 싶더라고요. 어, 이런 인공지능을 어, 제 생각에는 대중적인 향수들 말고 오히려 그 소수만을 위한 시장에 어떻게 써먹으면 좋을까라는 궁금증을 자아내기도 했었습니다. 음, 또 그리고, 어, 냄새를 이 감지하고 데이터로 표현을 하는 디지털 코를 만드는 아리발이라는 회사도 있는데, 어, 과거 냄새의 특징을 구분할 수는 있으나 정량화시키는 건 어렵다라는 말을 오늘날 이 인공지능이 실마리를 풀어나가고 있다고 합니다. 냄새가 나는 그 분자들을 감지하고 얘네들이 어떤 냄새가 나고 인간이 맡았을 때 또 어떻게 느끼느냐를 정량적인 데이터로 보여주는 건데, 이 기술은 더 발전하면 조향사의 도구로서 아주 막강한 역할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음, 기술이 나침반이 되는, 어, 아주 좋은 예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어, 조향을 하는 그 일련의 과정들에서 하나하나 그 막 공식을 입력하는 단계를 확 줄일 수도 있겠고, 다양한 향기 프로필과 포뮬라들을 시각화하는 등 향수를 만드는 데 관련된 그 시간을 크게 줄일 수 있고, 뭐 이는 비용적 측면에까지도 영향을 끼치지 않을까 싶어요. 어, 참 그 카메라의 발명이 미술에 있어서 그 큰 영향을 줬던 것처럼 향수에서도 인공지능의 그 발달이 여러 가지 변화의 계기를 만들어 주고 있다라고 생각이 되거든요. 음, 이미 이천십구 년도에 만들어진 이 향수들을 시작으로 다가올 이천이십삼 년도 그리고 미래에는 또 어떤 방식으로 우리에게 향기로움을 선사할지 기대와 걱정이 동시에 밀려오는 듯 합니다. 음, 조향사라는 직업의 수요와 입지가 줄어들까요? 어, 과연 인공지능이 후각의 영역에서 인간을 대체할 수 있을까요? 아, 많은 걸 생각하게 하는 주제라서 오늘 향수 잡담 컨텐츠로 한번 다뤄봤습니다. 어, 이 인공지능 카테고리는 아주 핫한 주제인 만큼, 어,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계속해서 나오더라고요. 뭐 기사나 논문이나 등등등, 어, 그런 이야기들도, 어, 이어나가 볼게요. 어, 오늘도 향기로운 하루 보내세요. 오케이? 센생이었습니다.
네, 세계적인 향유 회사들이 추이를 보면 어, 거의 다 에이아이 산업과 관련된 회사들에 투자를 한다거나 뭐 공동 개발을 하는 등 이미 후광 영역에 있어서도 사 차 산업혁명의 영향력이 아주 커지고 있다는 걸 보고 있습니다. 어, 앞으로 인공지능을 활용한 향수 개발 및 뭐 원료 개발, 어, 그리고 만들어진 향수들이 계속해서 나오지 않을까 싶더라고요. 음, 그동안 도제 시스템이었던 조향사 세계에 어떤 바람을 불고 올지 사뭇 기대가 됩니다. 뭐 피카소풍으로 그림을 그려줘 하면 그림을 그려주는 인공지능처럼 작고하신 A라는 조향사풍으로 향수를 만들어줘 했을 때 향수가 나오는 뭐 그런, 어, 향긋한 상상을 해보면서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들어가세요.